후굴이 엄청나게 성장한다. 우리 요가원에서 지도해주신 선생님들의 성장이 진짜 엄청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랑 이제 같이 회원 열심히 한 세네 달 정도 하셨던 분들은 처음에는 엄지발가락으로 정수리 터치가 간신히 되시는 분이 있었어. 근데 나랑 몇 달 했더라고. 그때 3달인가? 3달인가 4달 했는데 나중에는 부장가에서 복식호흡하는 걸 55분까지 갔어. 매일 55분 하고 나랑 운동을 3달 동안 한다는 전제하에 그분 이 발가락으로 입술까지 내렸어. 그러니까 엄청 성장이 빠르다는 거죠. 운동하고 호흡 성장하고 근성장하고 호흡 성장을 같이 일으켰을 때 후굴의 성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더라. 나는 이제 요가를 위한 운동과 훈련을 하는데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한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요가원에 등록해서 나랑 같이 운동하시는 회원님들한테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방법들을 알려드리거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척추를 신전시켜 놓고 편안한 호흡을 하는 연습을 하는 거를 하는 거야. 척추를 신전하는 방향이 네 가지 방향이 있다고 그랬잖아. 배대고 등대고, 그 다음에 두 발로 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머리로 선 상태에서. 근데 그 중에서 하타요가 근본경전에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자세, 무드라라고 하는 네 가지 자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장가가 있다고 그랬잖아. 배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오랫동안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 그래서 척추 신전에서 복식 호흡을 하기 위한 좋은 자세 중에 하나가 나는 부장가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안내를 해드려. 해보라고. 왜냐면 운동만으로 못 채워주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 그럼 운동만으로 못 채워주는 부분은 뭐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내가 그 숨도 근육으로 쉬는 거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숨 쉬는 근육을 점진적으로 과부하시켜 놓잖아. 그러면 숨 쉬는 근육의 점진적 과부하를 통해서 호흡 성장을 일으킬 수 있다고 내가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숨은 그냥 열심히 쉬고 자연스럽게 쉬는 거 그게 끝 아닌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호흡을 성장시킨다는 의미에서 호흡 성장의 방편으로 근성장을 도모하고 근성장 등에 특히 호흡근의 성장을 도모하고 싶어. 그러면 근성장은 방법이 하나잖아. 점진적 과부하잖아. 근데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 그 점진적 과부하를 시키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고중량, 고반복, 그 다음에 가동범위, 그 다음 템포 조절, 이게 있는데 <laughs> 봐봐. 호흡근 성장을 시키고 싶은데 고중량 호흡근 할 수 있어? 없잖아. 그 다음에 고반복 할 수 있어? 숨 빨리 쉬면 호흡근 성장해요? 아니야. 그 다음에 가동범위 어떻게, 호흡근의 가동범위가 어디 있어? 그래서 결국에는 뭐 하냐면 호흡 성장 템포 트레이닝을 해야 돼. 그러니까 점진적 과부하 조건에서 가늘고 길고 규칙적인 호흡을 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러면 거기다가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어렵게 만들어주고 싶어? 호흡근의 부하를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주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숨쉬기 어려운 조건을 조금 조금씩 만들어야 돼. 근데 숨쉬기 어려운 조건이 두 가지가 있지. 들이마시는 숨이 어려운 조건이 있고 내쉬는 숨이 어려운 조건이 있어. 근데 내쉬는 숨이 어려운 조건은 무거운 무게를 짊어지면은 이제 숨을 내쉬고 싶어지니까 그거에 저항하는 방법인데, 나는 그거보다 들이마시는 숨의 퀄리티를 높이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그랬지. 왜냐면 내쉬는 숨은요, 인간이 원래 잘 쉬어요. 보통 호흡의 2배에서 3배 정도를 쉴 수 있다고. 근데 보통 호흡의 2배에서 3배 정도 쉴 수 있으니까 날숨 성장을 일으키는 것보다 들숨 성장을 일으키는 게 훨씬 어려워. 그래서 들숨을 점진적 과부하를 시키기 위해서 호흡이 어려운 조건을 어떻게 만드냐면 허리 뒤로 젖히는 걸 만들어. 허리를 뒤로 젖히면 음압이 걸리니까. 음압에 있는 조건에서 숨을 가늘고 길고 규칙적으로 쉬는 연습을 하면 호흡 성장이 일어나는데 도움이 크게 된다. 그럼 이제 두 가지가 되는 거지. 운동을 해가지고 가동 범위를 만들 수 있는 성장, 복압을 길러가지고 강한 힘, 그러니까 숨을 쉬는 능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성장, 그 다음 또 하나 뭐야? 호흡근의 성장 있는 거지. 그래서 호흡근의 성장하고 운동이 병행됐었을 때 시너지가 엄청 크더라. 이제 이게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내 클래스 들으시는 회원님들하고만 하고 있어. 그 부장가를 했을 때 있는 손가락 조작 방법이나 어깨나 이런 조작 방법들을 이제 알려드리는 걸 하고 있는데, 이게 내가 한 거야, 내가. 내가 맨 처음에 이거에 대해서 큰 효과를 봤던 거지. 나는 이게 큰 도움을 가져다 주는지 몰랐었어, 일단. 그리고 내가 이 동작을 택한 이유는 우리 선생님이 이 동작을 제일 좋아하셔, 부장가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가 할 수 있는 동작이 이거밖에 없었어. 내가 되는 게 거의 없어. 뭐 어깨 돌리는 건 일단 근육이 없으니까 당연히 안 되고, 머리서기는 내가 머리서기 하는데 7개월이 걸렸어. 근데 라자카포타는 내가 말했잖아. 발바닥 뒤통수에 닿는 거 5개월이 걸렸어. 그러니까 머리서기가 더 오래 걸렸어. 그러니까 머리서기도 안 돼. 역자세도 안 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동작은 부장가밖에 없었는데, 부장가를 내가 40분, 50분, 많게는 1시간 반씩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되게 지겨워. 진짜 지겨워. 그게 40분만 넘어가도 지겨우기 시작해가지고 내가 그거를 어떻게 바꿨냐면 호흡을 연습하는 동작으로 바꾼 거야. 메트로놈 틀어놓고 규칙적인 호흡을 하는 연습을 하는 수련으로 내가 스스로 바꿔놔서 부장가는 매일매일 뭐 기초 체력을 기르듯이 해야지 해서 그걸 그냥 꾸준히 했었던 거야. 그랬더니 호흡 성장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운동하는 거랑 시너지가 만들어지면서 가동 범위가 폭발적으로 느는 거야. 그것 때문에 내가 나랑 그 요가 트레이닝 하시는 회원님들이랑은 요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90분씩 하고 가는 것만으로는 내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조금 성장을 좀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집에서 그냥 일단은 5분부터 시작하는 거지. 근데 그거를 잘해야 돼. 정상 패턴으로 몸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정렬을 방법으로 만들어 놓고 해야지, 그거를 보상 패턴으로 하던가 아니면 무리를 해가지고 악으로 깡으로 목리로 이렇게 밀어붙이잖아. 그러면은 하면 할수록 호흡의 퀄리티가 떨어져. 허리가 아프고 또 부장가에서는 뒷면에 있는 후면 쪽에 있는 근육의 힘을 제한하고 후굴에 저항하는 앞면 쪽에 있는 근육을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에서 손바닥 펴는 힘으로 가늘고 길고 규칙적인 호흡을 하는 연습을 하면 후굴이 엄청나게 성장한다. 우리 요가원에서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의 성장이 진짜 엄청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랑 이제 같이 회원 열심히 한 세네 달 정도 하셨던 분들은 처음에는 엄지발가락으로 정수리 터치가 간신히 되시는 분이 있었어. 근데 나랑 몇 달 했더라? 그때 3달인가? 3달인가 4달 했는데 나중에는 부장가에서 복식호흡하는 걸 55분까지 갔어. 55분까지. 55분까지 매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갔어. 그러니까 매일 55분 하고 나랑 운동을 3달 동안 한다는 전제하에 그분 이 발가락으로 입술까지 내렸어. 그러니까 엄청 성장이 빠르다는 거죠. 운동하고 호흡 성장하고 근성장하고 호흡 성장을 같이 일으켰을 때 후굴의 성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더라. 그래서 이제 나는 그걸 만든 거야.